반갑습니다. 유일로보틱스 주주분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이 유일로보틱스 이제는 다시 한번 상승의 파동 만들어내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이번 시간만큼은 여러분들한테 이 유일로보틱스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거라도 챙겨야지 혹은 손절하고 나가야 되나, 지금 계속해서 상호관세와 더불어서 공포장이 지속되고 있으니까 하락하는 흐름이 혹시 나올까봐 여러분들이 초조해 하시면서 지금 유일로보틱스 들고 가고 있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오늘장 지금 뭐가 움직였습니까? 그쵸, 로봇 관련주가 움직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반응이 있진 않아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반응이 있지 않는데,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과거에 어디에서부터 언급을 드렸습니까? 제가 과거에 삼월 달부터 언급을 드렸죠. 삼월 십사일, 십오일 이때부터 언급을 드렸는데, 그때부터 언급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지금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내고 눌렸다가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올리고 있죠. 그 이런 거 제가 다 텔레방 안에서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말고 부담 없이 저랑 함께 하시면 되고, 당연히 모든 내용들 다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대응을 하실 때요, 제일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가 수급 변화들 일어나는 걸 볼 건데, 지금 제가 일단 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이게 지금 끝난 게 아니야, 여러분들. 더 큰 파동 만들어내고요. 지금 해당 흐름에서 쳤다가 눌렸다가 요런 그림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채널 반드시 그 구독 좀 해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서 출발해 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거래량을 좀 보면서 이야기 드릴 건데, 지금 오늘 어떤 거래량들의 변화가 있었냐면, 미래에셋 쪽에서 여러분 어때요? 지금 주가 이 작은 박스권 안에서도 지속적으로 뭐라고 있습니까? 매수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제이피모간 서울도 마찬가지로, 하나증권도 어때요? 마찬가지로 지금 칠만 삼천 주까지 들어오면서 이 유일로보틱스에 대한 기대감으로 계속해서 지금 기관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프로그램 매수에 들어왔는데, 프로그램 매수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지금 외인들의 흐름도 계속해서 어때요? 지금 노란 색깔이 외인인데 상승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지속적으로 거래량들 투입시키면서 뭐 하고 있습니까? 매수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외인들의 흐름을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잘 봐요. 유일로보틱스는 이 구월 달이죠. 팔월 달에서 구월 달 사이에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고요. 이때부터 주가가 내려가든지 올라가든지 신경 쓰지 않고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속적으로 매수를 진행했고 지금 십육 퍼센트까지도 들고 있는 상황 속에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 잘 봐요. 유일로보틱스가 여기서 끝내려고 여기서 이러고 있을까? 아니겠죠. 이 십만 원 넘어가려고 할 겁니다. 이게 음...
지금 뭐라 그래야 되냐면, 잘 봐요. 지금 이 앞전에 개인들한테 본전 주면서 테스트, 테스트를 마쳤고요. 지금 이거 상승하는 움직임이 왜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왜 나온 거야? 우리가 그런 걸 아셔야 돼요. 이게 왜 나온 거냐면 지금 앞전에 본전을 넘어가니까 지금 개인들이 어때요? 더 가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더 갈 것 같은데 들고 가요, 안 들고 가요? 무조건 들고 가겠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털어내는 흐름 만들어내고요. 많은 개인분들이 여기서 다, 다 털리셨단 말이야. 단타 치시는 분들도 십오 퍼센트 이상 빠지면 못 견디기 때문에 다 털리셨고, 지금 구간에서부터 다시 한번 상승하는 움직임 만들어 내가 나갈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모멘텀이 남아 있는지에 대해서 좀 봐야 되는데, 일단은 유일로보틱스가 올라갔던 이유들을 좀 살펴보자고 하면은 에스케이온과 콜옵션 계약 체결을 했죠. 이와 더불어서 지금 에스케이비에이는 향후 오 년간 유일로보틱스의 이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인수할 예정의 이야기가 때문에 지금, 어, 올라갔던 거고요. 에스케이온과 자동화 퀄리티 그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 청라 신공장을 완성을 했습니다. 오천 평 규모고요. 지금 연간 이천삼백억 정도의 매출액을 발생시킬 수 있다고 해요. 지금 그리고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중요한 이야기가 뭐냐면 이 지능형 로봇 솔루션이 연내에 출시될 수 있다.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와 더불어서 올라갔었는데, 이 지능형 로봇이라는 게 여러분들 완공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주가보다 훨씬 많이 갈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요청사항이 좀 많아서 말씀드리는데, 요 화살표 여러분들 받으실 분들은요, 제가 요 텔레방, 예, 요, 요거 있죠, 여러분들. 요 유튜브 보시면은 여기 그 더보기 링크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더보기 누르시면은 요 링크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링크 누르셔가지고 그냥 화살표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요 화살표 수식, 어, 전부 다 챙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자, 추가적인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해당 구간에서 또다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실 건데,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아, 레포트 파일을 준비를 해놨어요. 어떤 레포트 파일이냐면 지금 구간에서 유일로보틱스 어떤 전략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시크릿 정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상용화되지 않은 뉴스들이 잠-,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 전체적으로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영상 여기까지 보셨던 분들은요, 구독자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제가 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반드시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 제가 개인 번호인데 잠깐 공개 드릴게요. 영상 여기까지 봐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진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 보여드렸던 텔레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텔레방 안에 제가 이 유일로보틱스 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 종목 레포트 다 해놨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인 거는 내가 만약에 종목이 좀 물려 있는데 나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종목들도 전체적으로 제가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에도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자, 번호 잠깐 적어드리자고 하면은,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꼭 문자 하셔가지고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추가적인 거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는 좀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거예요. 우리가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법과 심법입니다. 근데 왜 제가 더 기법을 강조 드리냐면, 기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몇 천만 원 주고 삼천만 원, 일억 주고 혹은 내가 돈을 까먹으면서 배워야 되는 게 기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기법만큼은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아, 세력들한테 휘말리지 않게 아, 저만의 기법서로 작성을 했고요. 시중에 팔고 있는 책들과는 차원이 틀립니다. 왜냐면 시중에서는요, 국내 장에 있었던 경험이 없었단 말이에요. 십오 년간의 노하우를 담았고, 어, 여러분들도 이젠 아실 겁니다. 주식은 언제나 선반영이 되고 세력들이 아, 가지고 놀고 있는 종목인데, 우리가 이런 상승하는 위치에서 언제나 심리 싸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싸움 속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세력들이 고의적인 이탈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 우리가 또 버틸 수 있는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체적인 이야기를 담아놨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검색기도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까지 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제 화살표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한번 진짜 초등학생들도 한 번만 읽으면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유료 강의 수백만 원, 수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요. 제 책 한번 읽어보시면서 아, 국내 장에서는 이렇게 대처해야 되는구나, 국내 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아, 수익이 나는구나를 깨달으실 겁니다. 자, 특히나 프라이빗 박스권이라고 해서 제가 하나 정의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박스권 매매를 많이 하세요. 근데 박스권이 모든 박스권이 올라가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왜냐면 삼박자 매매와 동시에 아, 수급들도 같이 들어오는 걸 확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아, 제가 좀 잠깐 번호 공유 드릴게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으로요. 자, 히든 또는 기법이라고 공유 주시면은 제가 이 모든 기법들까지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고 꼭 모든 자료들 문자 보내셔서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